하나 둘, 하나 둘.
네,
아,
2번 그룹도 동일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예 또 이렇게 또 뭐야, 콩국수를 주시고, 아, 콩 뭐야, 이게 음료수잖아요.
1번 좋아요. 네.
너무 맛있어요. 이거 어디서 하신 거예요?
우리 요 앞에 식당에 갔는데 여기 백세 식당인가?
하나 둘 셋. 사장님 4번 그룹 두 배 정도 더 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 둘 셋.
예. 아, 팬이,
백세 백세 콩물.
아, 예.
여기에 식사로 갔는데 여기 그 주인이 총각님인가 모르겠는데
하나 둘 셋.
음,
우리 찬스인가 봐요.
네, 강변 씨 1번 그룹 좋고요.
우리 현수막을 걸어놔서 식사로
2번 그룹 볼륨 올라왔나요?
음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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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들어갔는데 너무 맛있고 요 콩국물을 서비스로 준 건데 우리 기자님 드린다고 내가
아, 아, 이거
2번 그룹 네,
챙겨왔어요.
너무 맛있어요.
괜찮고요. 3번 그룹 어때요?
아, 완전
네, 정말 맛있더라고요.
하나 둘 셋.
원액이네, 완전히.
음식도 맛있고
올라왔어요? 어, 네. 네,
음,
그리고
4번이요?
4번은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찬스 같다고 너무 좋아갖고 사진을 다 찍어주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판매하려는가 봐, 진짜.
아, 이거를 서비스 줍니다.
네.
이거.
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, 어머님.
아, 그러시구나. 네.
같은
가면
네.
자리입니다.
아유, 하여간, 아이고, 역시, 뭐야, 이찬원 팬들은 다들 마음씨 고- 좋은 것 같아요.
가보세요. 맛있어요. 맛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찬스님도 이렇게 오셨는데 오늘 또, 이찬원 씨도 오늘 또 출연하잖아요. 응원 많이, 많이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대구 찬또버스방 방장님이었습니다.
너무 고생 많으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혜민이 거, 네. 2번 그룹의 2번 보겠습니다. 네, 처음 갈게요.
좀 지켜주세요. 우리도 룰은 룰이지 않습니까? 우리도 할 거는 하고 또 이렇게 나중에 공연이 시작이 되고 나서 또 조금 여유가 생겼을 때는 모르겠습니다.